MA car reviews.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카리뷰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차량, 바로 BYD 블랙 알파 이천이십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럭셔리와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모두 담아낸 새로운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블랙 알파는 이름 그대로 깊고 강렬한 블랙 컬러를 중심으로 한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전기차 특유의 마킹 그릴을 적용했지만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차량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는 주행 상황에 맞게 빛을 조절하며 낮과 밤 모두 최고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곡선으로 다듬어졌으며 이십일 인치 multi-spoke 알로이 휠은 차량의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블랙 알파의 인테리어는 최고급 가죽과 카본 파이버, 그리고 ambient light로 완성된 공간으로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형 십팔 인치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차량 제어 기능을 모두 통합하며 에이알 내비게이션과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전 좌석 전동 조절, 통풍, 열선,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BYD 블랙 알파 이천이십육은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적용하여 최대 출력 칠백 마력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이 초 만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잃지 않도록 정교하게 세팅된 powertrain이 핵심입니다. 배터리 성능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최신 리튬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하여 한 번 충전으로 최대 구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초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이십 분 남짓입니다. 이는 장거리 여행뿐 아니라 도심 생활에서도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안전성과 첨단 주행 보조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블랙 알파는 BYD 파일럿 플러스 시스템을 탑재하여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를 포함한 서른 개 이상의 센서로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이를 통해 반자율 주행, 자동 차선 변경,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완전 자동 주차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운전 보조를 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새로운 수준의 안전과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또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와 주행 상황에 맞게 차량 높이를 조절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차체를 낮춰 안정성을 강화하고 도심이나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는 승차감을 극대화합니다. 여기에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더해져 실내는 언제나 고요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운전자 중심의 기술도 눈에 띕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눈앞에 선명하게 띄워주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마치 도로 위에 길이 표시된 듯한 직관적인 안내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운전의 자신감과 안전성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BYD 블랙 알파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비와이디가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 도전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흔히 말하는 가성비를 넘어 진정한 럭셔리와 기술력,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구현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블랙 알파 이천이십육은 빠르면서도 효율적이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인 전기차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탁월한 주행거리, 초강력 성능, 그리고 최첨단 안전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된 완성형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BYD 블랙 알파 이천이십육이었습니다. 마카리뷰즈와 함께한 시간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카리뷰즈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